혼공 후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공TV의 혼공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유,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일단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김수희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어때, 지금 조금 긴장되시죠, 그죠?
완전 긴장돼서 어제 잠도 못 자서 지금 피부가 들떠가지고 여러분 예쁘게 봐주세요.
네. 피부 지금 저보다 좀 좋게 나가고 있으니까.
<laughs> 아, 그렇습니다. 다행입니다.
<laughs>
<laughs> 너무 떨려요. 이 정말 혼공선생님을 뵌다는 게 저에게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는데 지금 옆에 같이 계시다 보니까 피부도 너무 좋으시고 와우, 정말
네. <laughs>
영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실 오늘 이제 개인적으로는 처음 이렇게 뵙게 되는데, 사실 이제 좋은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출간도 하시고, 또 이제 현직에 또 계시는 분이라서 사실 친근감도 더 있고 하는데, 우리 이제 김수희 선생님, 그리고 김수희 이제 작가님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짧게 본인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자유학년제 중2 첫 시험 중학학부모 생활의 저자 김수희라고 합니다. 현직 중학교에서 수학 가르치고 있고요. 우리 아이들을 20년 동안 함께 가르쳐온 아주 아이들을 사랑하고 깊이가 있는 교사 김수희라고 합니다.
네. 와.
반갑습니다.
와.
<laughs>
그러면 실례지만 저도 이제 교사, 저는 이제 17년 차에 제가 좀, 예, <laughs> 나오게 됐는데, 20년이면, 와, 저보다 이제 더 이제 한참 선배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아. 네. 그렇죠. 예, 밥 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싸. 그러면 이제 실례지만 이제 한 도는 어디 도에서 이제,
<laughs> 네. 저는 경기도 구리 쪽에서 지금 근무하고 있어요.
저도 이제 경기도 출신 아닙니까?
네, 네.
아.
선진 경기. <laughs> 부끄럽네요.
경기도 워낙 넓다 보니까, 그 중에서 구리.
<laughs> 네. 네.
저 구리 친구들 제가 좀 들었는데 굉장히 착하다고 들었습니다.
너무 예쁘고 사실 진짜 제가 이제 교사 생활을 하다 보면 구리도 있고 광명도 있고 용인도 있고 분당도 있고 막 했는데 구리 쪽 친구들을 보면서 아, 정말 우리 시대의 친구들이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많구나 많이 더 느끼게 되는.
네.
근데 되게 열심히 하는데도 이제 또 워낙에 또 원하는 대학을 못 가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제가 이제 안타까움도 있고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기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때문에 사실 이 책을 쓰게 된 계기도 이제 생기게 된 것 같아요.
요약하면 이제 구리 친구들 착하다.
네. 네, 맞아요. 착하다. 엄청.
착해서 좀 약간 또 더 이제 돕고 싶은 이제 마음도 있었고, 그런 동기에서 이제 책을 사실 쓰신 거니까 되게 이제 동기가 좀 좋았네요.
더 마음이 가는, 예. 네. 네.
그러면 일단 소개도 되고, 사실 이제 책을 집필한 이유도 사실 어느 정도 나온 것 같긴 한데, 일단 책에 대해서 제가 좀 그래도 좀 보여드리면 이 책입니다.
네. 네. 네.
표지 디자인 되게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제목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자유학년제 중2 첫 시험 중학 학부모 생활.
예, let's
<laughs>
이 책이 사실은 옛날 같으면 우리가 중1 첫 시험이라고 했을 것 같은데 이제는 요즘 중2라고 이렇게 됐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죠?
네. 네.
그래서 아까 뭐 우리 구리 친구들 그리고 현장에 있는 아이들 사실 이쁘니까 도와주고 싶다 이렇게 하셨는데 좀 더 깊게 들어가 가지고 요 책이잖아요.
네.
요 책을 사실 집필한 이유가 뭐 여러 가지 좀 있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네.
좀 그 이야기 좀 해볼까 하는데 일단 뭐 현장에서 애들 보니까 너무 이쁘다 그런 것도 있었을 것 같고 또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요?
맞아요. 음. 네. 네.
이게 또 뭐.
음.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네.
어느 날이냐면 중학교 2학년 첫 시험 마지막 날이에요.
네.
끝난 날. 교실 풍경을 한번 상상해 보실 수 있으세요?
아, 저 중2 담임을
해본 적이 없어요?
2005년도에 했어요.
아, 너무 멀구나.
네.
그러게요. 아,
그때 봉숭아학당?
아, 그렇구나. 그치, 그 시대에는.
시험지 뒤에 이렇게 장편의 만화를 그린다든지 여러 가지 상상이 일단 됩니다.
어, 아.
네.
하긴, 맞아요. 고등학교 또 계속 근무하시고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이때 시험이 끝나면 사실은 정말 축제와 기쁨의 장이어야 되는데, 제가 우리 아이들 시험 끝나고 종례 시간에 들어가게 되면 축제 기쁨과 함께 동시에 정말 눈물바다, 비탄의 어떤 괴로움이 같이 공존하는 그런 교실의 모습을 네, 보게 되는 거예요.
우는 애도 있죠.
아, 그러니까 막 이렇게 누워서 잠자는 친구들도 있는 반면에 가면 정말 너무 마음 아프게 이렇게 진짜, 진짜 세상 다 이렇게 끝난 것 같이 울고 또 어떤 친구들은 막 진짜 책 막 사실 막 찢어버리는 친구도 있고, 예, 안 돼, 맞아요.
아이고. 안 돼.
그런 친구들을 보면서 늘 항상 의문이 드는 게 사실 노력을 안 한 친구들은 별로 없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중학생들이 어떤 중간고사 어떤 또 첫 시험이다 그러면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하고 심지어는 막 밤을 새서 공부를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그 친구들이 결과를 봤을 때 왜 다 같이 기뻐하지 못하고 어떤 친구는 정말 저렇게 괴로워하고 어떤 친구는 저렇게 슬퍼하는 걸까?
그렇죠.
그 친구들을 같이 이렇게 축제 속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친구들과 함께 좀 많은 이야기를 나눠서 제가 아이들하고 이야기 나누는 걸 굉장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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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중2 친구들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좋아하다 보니까 우리 반 아이들하고 이제 같이 뭐 떡볶이 사주고 그러면 되게 좋아하잖아요.
떡볶이 진리죠.
네. 아, 네. 근데 그때 제가 정말 많이 사줬던, 그렇게 사주면서 제가 우리 친구들한테서 굉장히 어떤 중요한 점을 하나 발견하게 됐는데, 제가 이 친구들을 중학교 2학년 때 보던 그 모습은 정말 진짜 빙산의 일각이었고, 네, 보이지 않았던 95%가 이미 우리 아이들 그 삶 속에 있었던 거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아, 이게 중학교 2학년 시험이라는 게 딱 단순히 이 중학교 2학년 생활 속에서만 있었던 게 아니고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 아이들의 어떤 생활 속에 있었고 그것들을 내가 발견하게 되면서 그 95%를 우리 딸에게 내가 적용해야겠다.
네. 네.
왜냐하면 내년에 저희 딸이 이제 초등학교 5학년이 되니까 초등학교 5학년부터 이렇게 준비를 해주면, 아, 얘가 중학교 2학년 첫 시험을 볼 때는 이 방향으로 가면 정말 잘 보겠구나.
아, 네네.
<gasps> 저희 딸을 위하는 마음으로 제가 이 책을 쓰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많은 딸과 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 확신이 들더라고요.
아, 저 깜짝 놀란 게 내년에 따님이 초5가 된다고요?
네. 네. 네.
저희 애가 지금 4학년인데 첫째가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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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아, 그럼, 동갑인가요? 어떡해. 아들, 저희 딸. <laughs>
와우! <laughs> 아, 그러면
딱 우리 혼공쌤을 위한 제가 선물이었네요.
이 책을 저도 잘 읽으면 저도 따라가면 되겠네, 그냥.
네. 네, 그럼요. 네, 네, 맞아요.
아싸.
맞아요. 우리 다 같이 따라서.
전화번호 주고 가시면.
그럼요. <laughs> 네, 제가 책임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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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현장에 있는 아이들을 보고 동시에 이제 엄마로서 따님이 이제 갔을 때 좀 더 이제 수월하게 갈 수 있도록.
네, 네. 가장 빠르면서도 가장 효과적인 길을 안내를 해줄 수 있는 루트를 제가 찾게 되고, 그걸 우리 딸뿐만 아니라 우리 교실에 있는 우리 수많은 아들, 딸, 자식들에게도 알려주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간절한 바람, 그것 때문에 사실은 이 책을 기획하고 쓰게 되었습니다.
여보, 저 전학 보내야겠어. <laughs> 전학 보내야겠어.
<laughs> 자, 오세요, 여러분. 구리로 오세요. <laughs> 아, 그러게요.
아, 근데 구리 멀다.
그래서 제가 이 책에다가 충분히 모든 걸 다 쏟았으니까, 네, 우리 부모님들께 꼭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사실은 우리 이제 부모님들도, 혼공TV에 계신 부모님들도 이런 마인드를 지금 표현하시는 이제 선생님을 현장에서 이렇게 담임쌤이라든지 교과쌤으로 만나면 너무 든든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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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니까요.
네, 저희 애도 지금 사실은 영어는 조금씩, 아빠 너머로 조금씩 하는데, 특히 또 이제 수학이시잖아요.
네, 네, 네.
수학 나중에 제가 따로.
아, 그럼요. 제가 애프터 서비스. <laughs>
네, 인터뷰에 또 수학 이야기가 좀 있잖아요.
그럼요.
그죠?
맞아요. 네. 제가 오늘 그럼요.
너무너무 저도 좀 약간 사심 섞인 방송을.
예, 우리도 사심이 좀 있어야지만 이게 좀 사는 재미도 있고 또 우리 보람도 있고 하니까 오늘 다 뿌리고 가겠습니다.
<laughs> 너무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유는 충분했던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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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교사로서 그리고 학부모로서 충분히 이제 쓸만한 동기가 좀 있었다는 생각이 들고, 그러면 이제 중1도 아니고 이제 중2의 첫 시험이 이제 중요한 세 가지 이유 이렇게 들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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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제 세 가지 이유 중에 하나씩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첫 번째 뭘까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부모님들께서 이제 아직 초등학생 부모님이시면 중학교 2학년 시험, 예, 예, 중학교 2학년 시험이 아직 좀 멀게 느껴지잖아요.
저희 집처럼. 네.
그리고 사실 수능이 중요하면 중요했지 중학교 2학년 시험이 뭐 그렇게 중요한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왜 중학교 2학년 첫 시험을 꼭 우리 부모님들 마음속에 간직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잊혀지지 않는 에피소드 중에 하나가
완전 또 기대됩니다.
그냥 빠져들죠.
네.
잘 들어보세요.
제가 이제 시험 기간쯤 되면 우리 아이들한테 어떤 이제 이렇게 시험 계획표를 짜가지고 학생들한테 계획표를 짜가지고 목표 점수 적고 몇 월부터 몇 주까지 이거 시험 계획을 짜가지고 제가 이제 검사를 해주고
아, 학생들한테? 네. 계획부터 검사를 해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약간 우리 그 이제 제가 담임으로서 우리 반 아이들을 이렇게 정말 잘 키워서 다음 학년으로 보내야 되겠다는 열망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또 제가 이제 진로 쪽으로 이제 좀 공부도 많이 하고 또 연구도 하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그쪽 관련돼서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시험 계획표라든가 시험 목표라든가 이런 게 꼭 필요하겠구나 싶어서 이제 제가 이제 시험 기간 한 달 전쯤 되면 아이들한테 이제 그런 시험 계획표나 목표 점수를 이렇게 같이 설정하는 이제 시간을 가졌는데 제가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한 친구가 국어 62점, 뭐 수학 52점.
와, 대박이다. 와. 네. 아, 점수로 계획을, 목표를.
점수를 이제 계획을 이제 짜거든요. 아이들이 뭐 국영수, 사과 이렇게 하면. 근데 이제 이렇게 과학 막 70점 이렇게 적어 놓은 거예요. 너무 좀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목표를 적는다 하면 아 그래도 못해도 한 90점 꿈은 크게 가져야 되잖아요. 비록 반타작일지언정. 근데 그 친구가 그렇게 적어놓은 걸 보고 근데 그 친구 아예 막 공부를 못하고 이런 친구도 아니었어요. 이렇게 제가 얘기하면 잘 이해하고 그런 친구였는데 너무 의아해서 누구누구야 얘 왜 이렇게 점수를 낮게 목표를 잡냐. 목표가 높아야지만 너가 그만큼 더 노력하게 되고 그만큼 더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겠냐 이렇게 물어봤더니만 걔가 했던 말이 너무 되게 가슴이 아팠던 게 선생님 저는 반타작 인생이에요 이러는 거예요.
뭔가 걔는 그 전에 뭐 사건이 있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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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얘가 그 전 시험을 봤을 때 이미 이제 점수에서 그 첫 시험을 봤을 때 이미 좀 낮은 점수들을 받아가지고 <gasps> 자기가 막 그러니까 그때 첫 시험을 잘못 보고 이제 이게 기말고사 계획을 세우는 날 시간이었는데 그 중간고사를 봤던 시험에 따르는 자기의 어떤 평가를 자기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이렇게 평가를 해버리고 있더라고요.
네. 아, 첫 번째 시험에 그냥 그림자가 돼버렸네요, 그냥.
네, 예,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들이 첫 시험을 못 보면 아, 이게 못 봤으니까 다음 시험에 더 노력해가지고 잘해야지.
아이고. 잘해야지. 그치.
<gasps> 허상이에요. 아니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깜짝 놀란 게 아이들이 중학교 2학년 첫 시험 성적을 받으면 그게 내 점수다라고 규정 지어 버리는 거. 선생님이 이렇게 얘를 평가하지도 않았고 부모님이 비록 평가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본인이 자기 자신을 나는 이 점수를 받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해버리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성적이 오르지 않는 것은 얘가 능력이 안 돼서 성적이 안 오르는 게 아니라
본인이. 그러면 본인이 스스로 이렇게 그 점수에 대해서 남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이거 내 점수야 라고 이제 판단한다는 거죠.
네, 네, 야라고, 네, 네, 네.
그죠? 아이고.
그래서 만약에 성적이 굉장히 좋은 친구들은 아, 나는 성적이 좋은 아이고 난 모범적인 아이니까 이 성적에 맞춰가지고 행동하고 노력하려고 하고, 그 다음에 자기 점수가 낮았던 친구들은 아, 나는 원래 이 점수밖에 못 받는 아이야 라고, 그게 가장 무서운 자기 평가, 그것이 이루어지는 첫 시험이 바로 중2 첫 시험이기 때문에 이걸 우리 부모님들께서 아, 알고 계셔야겠다. 그래야지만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들을 도와주는데 좀 더 큰 힘이 되어줄 수 있겠다.
저는 어떻게 이해를 했냐면, 이 첫 시험이 이제 아이들한테는 약간 기준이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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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이걸 보고 또 부모님들이 그럼 첫 시험 무조건 높게 받게 해야 돼라는 의도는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중요하다라는 것을 서로 이제 인식을 하게 하는 것이 출발인 것 같고요.
아니요. 예, 그건 아니, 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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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첫 번째는 이제 아이들한테 스스로 기준이 되는 것 같고, 두 번째 이유는 또 뭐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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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 이유는 이제 제가 중학교에도 있고 고등학교에도 있다 보니까 사실 중학교 때 만났던 친구들을 고등학교 그리고 심지어 막 이렇게 대학교에서도 이제 연락을 해요.
그쵸.
이제 한 반에 이렇게 어떤 이제 총무가 있어서 이제 반 모임 같은 걸 이렇게 꾸준히 예, 예, 예.
총무.
좀 이렇게 성격 좋고 막 공부하기 싫어하는 친구들이 꼭 총무를 맡아가지고 자기 반 카톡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제 그 친구들하고 같이 이제 뭐 진짜 못해도 뭐 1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만나다 보면 아, 그 자주 만나는 건가요?
네. 자주 만나는데요. 네. 1년에 한 번도 요즘은 쉽지가 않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네.
요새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났는데, 근데 제가 사실 20년 동안 근무하면서 우리가 늘 항상 그 상상 속에 전설적인 인물을 꿈꾸잖아요. 중학교 때 정말 바닥이었어. 그런데 얘가 중학교, 고등학교 가더니만 엄청나게 성적이 향상돼가지고 수능에서 1등급을 받아서 정말 네, 네.
대기만성형 있죠, 그죠?
있을 거라고 우리가 보통 상상을 하는데 제가 근무를 하면서 한 번도 못 만났어요.
안 돼!
예. 그러니까 정말 저는 사실 그런 친구들이 정말 그래도 못해도 한 한두 명 정도는 있겠지 이제 이런 기대를 하는데 사실 현실 속에서 그런 학생들을 찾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거의 대부분 중학교 때 그 받았던 어느 정도, 그러니까 얘가 이 정도의 성적이었어. 그러면 그게 고등학교 성적으로 가고, 그리고 그 고등학교 성적이 사실은 대학교까지도 이제 이렇게, 맞아요. 되게 이게 너무 되게 가슴 아픈 현실인데, 제가 보게 되는 그 현실 속에서, 아, 그래서 이 첫 시험에서 어느 정도, 중위권, 하다못해 그 정말 중간 정도의 성적이라고 하는 베이스를 깔아줘야지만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거지. 정말 우리 바닥에 있었던 중학교 정말에서 공부를 아예 놨던 친구들이 굉장히 스펙타클하게 정말 고등학교에 가서 높은 점수를 받더라. 이런 경우를 잘 못 보다 보니까 네, 예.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다.
그래서 아, 중학교 2학년 첫 시험을 우리 부모님들이 제대로 준비를 해주시는 게 꼭 필요하겠다.
그럼 두 번째는 사실 그거잖아요. 이렇게 이거에 대해 중요성 알고 충분히 체계적으로 준비를 해서 괜찮게 해야 그게 이제 장기적으로 갔을 때 동력이, 하긴 제가 중학교 한 4년 있었고 고등학교를 한 13년 정도 해서 아까 그 말씀 공감을 하는 게, 특히 고등학교 가면서 이렇게 막
네, 네, 네. 네, 맞아요. 이어진다. 맞아요. 기초 베이스가 되더라. 네, 네, 떨어지는 친구도 많은데,
갈수록 또 특히나 이제 수능은 이제 3학년 되면 반수생, 뭐 재수생 들어오면서 공부는 재학생이 하는데 학습량은 느는데 그 친구들이 또 들어오면서 등급은 또 이러니까 너무 그 뒷심이라는 부분에서 좀 공감이 되고, 그게 이제 쭉 내려오면 결국 이제 중2로 이제 모인다라는 게 공감이 되고, 그럼 세 번째 중요한 이유 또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뭐니까. 그쵸. 하느다, 맞아요. 떨어질 수밖에 없는, 네. 게 중요한, 예. 네, 예. 네. 세 번째 중요한 이유는 이제 우리 부모님들께서 초등학교 때부터 우리 아이들을 공부를 이렇게 봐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좀 이렇게 혼자서 공부할 수 있는 공부 거리를 이제 좀 점점 이렇게 멀리 이제 가는 과정들을 겪게 되잖아요.
네.
처음에 네네네.
방목을 하는 과정이죠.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같이 앉아서 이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하다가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 정도 되면은 이제 부모님께서는 바깥에서 이제 일하시면서 아이가 잘하고 있네 이제 이 정도의 공부 거리를 유지하다가 중학교 2학년 시험을 보고 우리 아이가 아, 어느 정도 이제 예, 좀 원하는 성적이 나왔다, 원하는 결과가 나왔다 그러면 드디어 우리 부모님들께서 자유롭게 이제 아이에게 맡겨도 되는 성공적인 바톤 터치가 이루어졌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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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그 신호로서 이제 중학교 2학년 첫 시험이 의미를 가지고 있더라. 예. 그러니까 만약에 중학교 2학년 첫 시험에서 사실 우리 아이가 원하는 성적을 못 얻었다는 건 이제 더 우리 부모님들께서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셔야 되고 좀 더 노력을 해주셔야 되는 그런 것을 의미를 하는데, 만약에 중학교 2학년 첫 시험을 봤는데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이렇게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왔다라고 하면, 아, 지금까지 노력해왔던 그 습관, 노력해왔던 그 정성, 노력해왔던 그런 노력들이 아, 우리 부모님들이 이제 충분히 아, 잘해왔구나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이렇게 인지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맞아요.
아, 음, 음, 아. 너무 깔끔하게 이해가 되는데, 이게.
네, 그런 자유로움을 이제 만끽하셔도 되는, 드디어, 예, 자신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예, 그런 의미로서의,
아, 결국은 이제 주도성이라는 거에 있어서 이제 어릴 때 이제 부모가 조금 주도를 해주더라도 이제 골든 크로스가 일어날 수 있는 지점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골든 크로스. 역시, 영어 좋아요.
아, 어제부터 준비했습니다.
예. 네, 훌륭해요.
자. <laughs> 그러면 이런 세 가지 이유를 들어가지고 중2가 정말 갖고 있는 게 크네요.
<laughs> 네, 네,
왜냐하면 요약을 해보면 아이 스스로 이제 그렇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자기의 잠재력에 대해서.
네, 네, 맞아요.
두 번째는 이 동력, 결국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만회를 하려고 하면 중2 때 사실은 그 평가에 대한 어떤 마음가짐, 이런 것도 부모님이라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세 번째로는 결국은 이제 주도성에 대해서 부모가 이제 판단을 할 수 있는 또 시점이다.
네, 맞아요. 글쎄요. 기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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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넘겨주셔도 되는, 네.
이렇게 요약하면 될까요?
네, 아주 좋아요. 훌륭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일단 첫 번째 1부에서 우리가 다 지금 뽑아내면 안 돼요.
안 돼요. 다 드리고 싶은데 안 돼요?
2부가 또 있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오케이.
<laughs> 2부에서는 그러면 이제 결국 조금 더 내려가가지고 중2 말고 이제 그러면 이제 중2가 된 분들은 우리 이제 이미 끝난 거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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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초등 고학년으로 좀 내려가가지고 2부에서 얘기해보면 어떨까요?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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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좋습니다. 좀 기다려 주실 거죠, 여러분?
<laughs> 그러면 제가 구호를 하면 구독과 좋아요 같이 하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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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작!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자, 2부에서 뵐게요. Stay tuned!
안녕.